최근 장민호 씨의 KBS 열린 음악회 출연 소식이 대중들에게 큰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번 특별한 방송은 십이월 십구일에 녹화되었으며 그 화제성을 고려할 때 팬들과 일반 시청자들 사이에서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날 녹화된 열린 음악회는 십 년 특집으로 진행되었으며 다수의 KBS 관계자들이 참석한 가운데 특별한 무대가 준비되었습니다. 특히 신년 특집 열린 음악회에서 장민호 씨가 출연하는 것은 그의 음악적 업적과 인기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의미 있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번 특집 방송은 내년 일월 칠일에 방송될 예정으로 장민호 씨의 무대는 팬들에게 큰 감동을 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출연 소식은 인터넷에서 이미 화제가 되었으며 그의 팬들은 물론 일반 시청자들도 많은 기대와 궁금증을 갖고 있습니다. 장민호 씨는 이번 열린 음악회 출연을 통해 다양한 음악 장르와 스타일을 선보일 수 있는 기회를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의 다재다능한 음악적 면모와 열정적인 무대 퍼포먼스에 대한 기대가 팬들 사이에서 나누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열린 음악회와 열린 마켓에서의 무대는 그가 어떤 색다른 모습을 보여줄지에 대한 기대를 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출연은 장민호 씨가 국내외에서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널리 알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열린 마켓과 같이 대중성 높은 프로그램을 통해 그의 음악은 더 많은 이들에게 다가갈 것이며 그의 팬층은 더욱 확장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장민호 씨의 음악적 활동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응원이 그의 커리어를 더욱 빛나게 할 것입니다.